자, 사람 이름 카를로스 디에스는 그대로 쓰면 되죠. 그럼 청소부는 a janitor라고 써요. A 붙여주고 janitor 하면은 청소부가 됩니다. 그 다음에 회색 머리의 한 노인이 도망가고 있었는데 그의 머리에서 무언가 떨어졌어요 라는 문장이에요. 자, 순서 잡아보겠습니다. 한 노인이가 일단 주어로 먼저 와야 되고요. 뭐를 한 회색 머리가 두 번째 꾸며줍니다. 그 다음에 도망가고 있었다가 세 번째 동사 부분으로 와야 되고요. 있는데 라고 했지만 여기는 그리고 라는 표현으로 써야 돼요. 그래서 이게 네 번째 접속사 부분으로 와야 되고 그 다음에 무언가가가 다음 주어로 다섯 번째로 와야 되고요. 다음 떨어졌다가 여섯 번째 동사 부분으로 와야 되고 그의 머리에서가 일곱 번째 부사 부분으로 옵니다. 한 노인이라고 했으니까 an old man이 한 노인이죠. An old man. 그럼 회색 머리를 가진 해가지고 전치사 with가 어울려서 with 씁니다. 회색 머리라고 했기 때문에 gray hair. 우리 머리카락, 이때 머리는 머리카락을 뜻하는 거고 머리카락 못 쓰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붙여요. 무관사, 아무것도 관사 붙이지 않고 gray hair이라고 쓰면 되고요. 다음 도망가고 있었다라고 해요. 도망가다가 영어로 run away거든요. run away. 그래서 도망가고 있었다라고 해서 과거 진행형을 쓸 거기 때문에 일단 주어가 an old man에서 이게 단수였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be동사 was, 단수 형태 was를 써야 되고요. 그 다음에 도망가고 있었다라고 했으니까 run에다가 n 한 번 더 쓰고 ing 써야 됩니다. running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칸이 없어서 이쪽으로 할게요. away, running away 도망가고 있었다 가 되는 거고 그리고 라고 해서 and 접속사 쓰고요. 무언가가 라고 해서 something 여기 있죠. something. 그 다음에 떨어졌다 라고 했어요. 떨어졌다. fall의 과거형 fell 하면 떨어졌다가 되는 거고 그의 머리에서 어디에서 떨어졌을 때 우리가 전치사 off를 씁니다. 그리고 그의 머리에서 라고 했기 때문에 his head, 여기는 head라고 하죠. 이건 머리카락이 아니라 이건 진짜 머리를 말하는 거니까 his head라고 써줘야 돼요. 그럼 전체적으로 An old man with gray hair was running away and something fell off his head. 이렇게 하면은 한 노인이 회색 머리를 가진 도망가고 있었다. 그리고 무언가가 떨어졌다. 그의 머리에서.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